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오일 월요일 둘째 날입니다. 깨끗한 손인가 깨끗한 마음인가 라는 제목이에요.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삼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좀 살펴보면요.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이기도 한 말씀이죠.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의 말씀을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에 관한 레위기 십일 장의 가르침과 연결지어 이해하려고 시도하다가 곤란에 부딪혔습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한다고 이해하여서 예수님은 음식물 구별을 폐지하라고 말씀하셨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 주장이 맞다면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성도들에게 정결한 식물을 먹으라고 가르치는 것은 잘못된 것일까요? 자, 확인해 봅시다. 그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저자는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 자, 이 전 이야기 칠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에서 종교 지도자들의 전통에 반대하여 모세의 가르침을 지지하던 예수께서 이어지는 칠 장 십사 절 십구 절에서 별안간 모세의 가르침을 반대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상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둘째로, 바리새인들이 장려하는 그 전통은 구약 성경의 근거가 없지만 그에 반해 음식법은 분명한 근거가 구약 성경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이 모든 음식을 깨끗하다 하시는 말씀은 음식에 관한 율법을 폐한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이 만든 접촉을 통해서 부정해진다고 생각하는 전통이 무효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음식은 마음으로 들어가지 않고 배로 들어간 다음 뒤로 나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이렇게 말하죠.
악은 사람의 중심, 곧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말씀하시며 악한 생각에서 시작하여 악한 행동으로 드러나는 악의 목록을 제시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손을 깨끗하게 해야 한다는 잘못된 전통을 주장하지 말고 사람을 더럽게 하는 마음이 진정으로 깨끗하게 되기를 사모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제 공부와 오늘 공부를 요약하면 마가복음 칠 장 십 절에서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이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이 말씀에서 십계명 둘째 돌판의 근간이 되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다섯째 계명의 위반을 악의 목록에 포함하였기에 십계명의 둘째 돌판의 다른 모든 계명들도 위반하면 악이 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마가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죠. 이 말씀은 십계명의 첫째 돌판의 네 계명의 핵심 근간을 어기는 헛된 예배에 대하여 경고하심으로 첫째 돌판의 네 계명들 모두에 대해서도 경고하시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본문 전체에서 전통을 무효화하시고 하나님의 두 돌비의 모든 열 계명들을 옹호하고 계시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공부를 통해서도 우리가 전통보다는 하나님의 계명에 굳건히 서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쉽게 잊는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보다 외형을 중시하는 바리새인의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무엇보다도 진실한 마음을 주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고, 그러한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잘 순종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